안녕하세요. 감홍입니다. 오늘은 남해에서 의미 있는 장소를 가보기로 마음을 먹고 충렬사를 찾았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 가장 존경받는 충무공 이순신 장군의 흔적을 찾아 따라가 봅니다. 충렬사는 이순신 장군을 기리기 위해 세운 곳으로 남해대교 아래의 조용하고 한적한 장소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을 방문하며 새삼 장군의 충성심과 백성을 사랑하는 애민정신에 깊은 감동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사당 뒤편의 가면을 보며 그 순간 마음이 숙연해지면서 수백 년 전의 장군에 대한 애틋함이 되살아나는 듯 했습니다. 그동안 잊고 있던 감사함이 마음 깊이 스며들었고 저도 다시금 머리를 숙여 그에 대한 경의를 표했습니다. 이순신 장군의 정신을 되새기며 그의 나라에 대한 충성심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우리의 마음속에 살아있음을 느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념관이 아닌 장군의 위대한 업적을 기리고 후대에 그 정신을 전하는 중요한 장소임을 실감합니다. 충렬사를 통해 이순신 장군의 뜻과 사랑을 다시금 되새기며 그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갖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